안녕하세요. 주간 북아현뉴타운 사월 첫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. 사월 첫째 주 들어와서도 이제 거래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이 이제 칠억대에 어, 진입을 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북아현 삼 구역도 프리미엄 육억에 거래된 매물이 한 건이 있어서 어, 향후에는 이제 프리미엄 육억대에 어, 거래될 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네, 거래 내용 요약을 보시면 먼저 재개발 같은 경우는 북아현 이 구역은 다가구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칠억, 그리고 아파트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칠억 천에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. 북아현 삼 구역은 어, 아파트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육억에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촌 푸르지오에서 팔십사 타입 한 건이 십삼억에 거래되던 실거래가가 올라왔습니다. 네, 거래정보 내용을 보시면 먼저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두 건이 거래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첫 번째는 다가구 매물이고요. 평가금액은 이억 오천오백, 프리미엄 칠억, 매매가액은 구억 오천오백, 보증금 일억 천구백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팔억 이천육백이 들어가는 어, 다가구 매물이 거래가 됐고요. 그, 그 다음에 월세 사십칠만 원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아파트 매물이고요. 평가금액은 어, 이억, 이억 칠천백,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칠억 천, 매매가액은 구억 팔천이백, 보증금 이억 오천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칠억 사천백이 들어가는 아파트 매물 한 건이 거래돼서 북아현 이 구역은 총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북아현 삼 구역 한 건이 거래됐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파트 매물이고요. 평가금액은 삼억 칠천, 프리미엄은 육억, 어, 매매가액은 구억 칠천, 보증금 삼억 삼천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육억 사천이 들어가는 어, 초기 투자, 투자금이 어, 좀 작게 들어가는 어, 아파트 매물 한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. 네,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시면 어, 신촌 푸르지오에서 팔 호제곱미터가 삼월 이십이일에 어, 팔 층이 십삼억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왔습니다. 주변 아파트 거래 내용을 보시면 먼저 마포 프레스티, 프레스티지 자이에서 오 점 팔팔 제곱미터가 이제 삼월 십사일에 이 층이 십이억 오천에 거래됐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왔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 오구 점 팔팔 제곱미터가 삼월 이십오일에 육 층이 십삼억 이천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에서 어, 삼 단지에서 오구 점 구오 제곱미터가 삼월 삼십일에 삼 층이 십이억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왔고, 사 단지에서 팔십사 점 팔구 제곱미터가 삼월 십이일에 십일 층이 십육억 삼천에 거래되었다는 실거래가가 올라왔습니다. 예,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